자, 천이백사십구 번이야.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그래프 위의 점에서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a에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이 루트 오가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물어보지. 됐어? 자, 무슨 말이냐면 이차 함수가 있고 이 이차 함수에서 이엑스 플러스 a라고 하는 이 직선이 있어. 근데 이 직선에 대해서 이르는 거리의 최소값, 이르는 거리, 거리 맞지? 거리, 이런 거리, 맞지? 거리, 거리들 중에 가장 짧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가장 짧은 거, 이런 거리들 중에 가장 짧은 거리가 뭐 여기 있네. 이 정도쯤 되겠다. 가장 짧은 거. 이게 루트 오가 되는 뭐 a의 값은 뭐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지. A는 어디가 되냐면 y는 이엑스 플러스 a로 되니까 여기 있는 y 절편이 적혀 있을 거야. 됐어? 자, 그럼 이게 루트 오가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루트 오가 되는 거는 거리의 가장 짧은 거리일 거고, 그럼 일단 처음에 드는 생각은 우리가 여기 위에 있는 점을 잡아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 맞지? 그래서 점을 가지고 잡아가지고 거리 최소값을 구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봐봐. 일단 거리 여기 있는 점을 잡아서 보면은 우리가 t, 여기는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 맞지? 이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도 돼. 실제로 앞에서 우리가 비슷하게 풀었어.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풀이로는 첫 번째 풀이로는 맞지? 우리가 저기 있는 점 잡았잖아. t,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게 그래프 위의 점이고 직선은 뭐야? y는 이엑스 플러스 a일 거야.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 되지. 맞지? 그래서 얼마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제로라고 해서 이 직선과 점 사이 거리 d를 구하면 돼. 대략 좀 한번 적어볼게. 거리 d라고 하는 건 뭐 루트 이는 사에다가 더하기 일에다가 절대값 x에 넣으면 이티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되지. 실제로는 루트 오분의 일에다가 절대값에 마이너스 t의 제곱 하고 이티, 이티 사라지고 맞지? 그 다음 얼마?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겠네. 맞지? 그러면 얘의 최소값이지. 가장 작을 때는 언제? t가 제로가 될 때 가장 작겠네. 맞지? 맞지? t가 제로가 될 때 가장 작을 거고 그 전에 맞지? 그 전에 일단 아니 요거는 마이너스 붙여놓고 생각하겠다. 루트 오분의 일에 절대값에 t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의 절대값이니까 언제? t가 제로가 될 때 가장 작은 값을 가지고 오고 이때 넣어버리면 루트 오분의 일에 절대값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일 거고 맞지? 그럼 이게 최소값일 건데 이때가 얼마? 루트 오가 되는 루트 오가 되는 여기다 루트 오가 되는 a를 찾는 거지. 양쪽 루트 오로 곱해버리면 절대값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건 오가 되고 맞지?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게 뭐 오가 되거나 마이너스 오가 될 거니까 실제로 뭐 a라고 하는 건 오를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팔이 되겠네. 그래서 a의 값이 마이너스 이거나 팔이 될 거야. 맞지? 마이너스 이거나 팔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 지금 여기 꼭지점의 좌표라고 하는 이 얘가 완전 제곱식 고쳐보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가 되다 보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거든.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이야. 맞지? a라고 하는 게 절편이잖아. 그러니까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이인데 절편이 팔이 되면은 여기가 지금 이잖아. 팔이 되면 여기 저기 위에 있어야 돼. 저기. 맞지? 한 이 정도쯤 있어야 y절편이 여기 이쯤에 뭐 팔이 될 거거든. 따라서 우리는 뭐 팔이라고 하면 너무 크니까 이제 그래프가 아래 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그래서 뭐 답은 일단 일 번이겠네. 됐어? 답은 일 번일 건데, 맞지? 어, 보면은 우리가